아여 반가 반가. 오늘은 BTS 안무가 손성득이 성공한 이유에 대해서 수업해보자. 성득이는 깡샘의 후배 댄서였어. 그가 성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설명해줄게. Listen. 성공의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였어. 하나는 성격이고 하나는 습관이야. 성격만 먼저 말해보면 호기심이 많고 긍정적인 성격이야. 어떤 상황에서도 밝은 성격과 사람들과의 대인관계를 중요시했지. 두 번째는 야마에 대한 집착적인 습관이 몸에 배어 있었지. 이거 진짜 중요한 부분이야. 야마는 다른 말로 오도시라 하거나 요즘은 와우 포인트를 말하는 거야. 그만큼 대중예술에 중요하기 때문에 세대가 바뀌고 예술의 장르가 달라도 단어만 바뀐 채 이어져 오고 있지. 특히 케이팝 댄서나 안무가라면 가장 집중해야 되는 부분 중 하나지. 패션이나 새로운 안무 스타일을 계속 연구하고 몸에 익히는 습관은 성공의 가장 중요한 핵심 중에 하나야. 마지막으로 깡샘의 얘기 잘 들어봐. 일 퍼센트의 전 세계 넘사벽 기술을 가진 댄서로 성공하는 것도 좋지만 구십구 퍼센트의 성격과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더 좋지 않을까? 우리 인생은 짧아. 근데 댄서의 인생은 더 짧다. 스마트한 댄서로 발전하자. 오늘은 여기까지. 언제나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달아줘. 그럼 다음에 보자규. Yeah.